안녕하세요, 지니스입니다. 오늘은 좀 간단한 영상을 하나 올려볼게요. 노트를 만들 건 아니고 아코디언 북을 만들 거예요. 아코디언 북이 뭐냐 하면 이렇게 펼쳐지는 종류의 책을 말하거든요. 아코디언 북을 만들기 위해서 종이를 연결할 때는 제가 지금까지 찾아본 걸로는 세 가지 정도 방법을 찾았거든요. 할 수 있는 한 큰 종이를 구해서 이렇게 접은 종이들을 이렇게 끝에서 끝을 연결해서 그래서 길게 만드는 아코디언 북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이렇게 두 페이지씩 접혀 있는 종이를 엇갈리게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접합을 해서 펼친 면들끼리 이렇게 한 장씩 엮어주는 방식인데, 이 방식으로 작업을 해서 점점 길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방법이 있고, 지금 보여드린 두 가지는 다 앞면 뒷면을 쓸 수 있는 방식인데, 또 한 가지는 한쪽 면만 사용한다고 하면 이 뒷면에서 그냥 테이핑을 해서 뒤쪽에 연결하는 종이나 테이프를 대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accordion book. 제가 아는 방법은 이렇게 세 가지고요. 오늘 할 거는 예전에 제가 발이랑 신발 드로잉했던 것들을 조금 인쇄를 했는데 이걸 엮어서 일러스트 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아까 보여드린 방법 중에 두 번째 방법을 쓸 거예요. 이쪽 보이는 면끼리 있고 이 뒤쪽 면도 이렇게 이미지로 연결을 해서 앞뒷면이 다 펼치면 이미지가 있는 형태로 만들 거고요. 이런 방식을 쓰면 모든 페이지가 동일한 두께와 모양을 가지게 돼요. 이 방식을 사용할 겁니다. 우선은 페이지 순서를 정해서 순서대로 좀 배열을 할게요. 표지하려고 이렇게 간단하게 글자만 뽑은 빈 종이도 있어요. 그것도 역시 이렇게 반 접히는 형태고요. 이렇게 첫 페이지가 들어올 거고, 페이지 앞뒤쪽으로 지금 순서 확인 한번 했고요. 이제 그냥 간단하게 붙이면 돼요. 전체로 풀칠을 할 건 아니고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서 이쪽, 이쪽 이렇게 해서 붙이고 이쪽, 이쪽 이렇게 해서 붙이고 순서대로 이렇게 붙여 나가주면 돼요. 양쪽을 붙여야 되는데 우선 한쪽씩만 해서 이렇게 순서 제대로 문제 없는지 확인해보고 나머지 마무리 하려고 하거든요. 크게 잘못된 부분은 없어 보이고요. 괜찮구나. 간단하게 아코디언북이 완성이 됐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